엠엠케이 폴황입니다. 아, 제 뒤에 있는 모델이 바로 닛산 킥스인데요. 뭐 킥스 이제 이전에 운전해 보셨던 이제 우리 미주한인 소비자분들 계시겠지만, 이번 신형 모델로 오면서 이 굉장히 상품성과 함께 크기, 게다가 뭐 다양한 또 재밌는 볼거리도 늘었다고 하는데요. 제가 한번 닛산 신형 킥스 한번 이렇게 둘러보면서요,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아, 일단 전면부 같은 경우에는요, 기존에 닛산이 추구해오던 V모션 그릴 디자인을 과감히 탈피했습니다. 이 굉장히 입체적이면서 이 수평 어떤 디자인을 강조한 요 그릴 디자인이, 네, 이쪽 이제 램프류까지 이렇게 이어지면서요, 굉장히 강인하고 좀 튼튼한 느낌을 전달하고 있고요. 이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는 상단에 이제 위치해 있는데요. 네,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렇게 큐브 타입으로 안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이 트림에 따라 약간 또 디자인의 변경이 있는데, 지금 제가 보는 트림은 에스알 트림이고요. 어, 약간 되게 rugged한 어떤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강조한 이런 느낌을, 네, 잘 가져가고 있네요. 펜더에서 이어지는 요 사이드 스커트나 이런 부분들까지 이렇게 쫙 살펴보면요, 굉장히 어떤 그 아웃도어 지향형 모델이 가져야 될 이런 부분들을 뭐 이 급에서는 굉장히 도드라지게 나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어지는 부분 같은 경우에 투톤 컬러 같은 경우는 이전 킥스가 이제 추구해왔던 이런 부분들을 신형 모델에서도 잘 가져가고 있고요. 제가 또 뒤쪽으로 오면요, 네, 굉장히 약간 그 기역자 모양의 테일라이트가 자리했는데요. 이거 역시 그 전면부에서 봤던 것처럼 굉장히 수평적인 느낌을 강조하면서 굉장히 튼튼하면서 어떤 그런 강인한 느낌을 더 가져가고 있네요. 확실히 이전 킥스를 놓고 봤을 때 비교해 보면요, 굉장히 신형 모델로 봤을 때는 좀 더 커지고 이런 부분들. 네, 게다가 이번 신형 모델부터 여러분들 이제 보시죠, 여러분들? 네, 항시 사륜구동 그 옵션이 들어갑니다. 이러다 보니까 조금 더 아웃도어 즐기시려는 분들에게는 이번 킥스 신형 모델이 조금 더 좋은 대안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럼 제가 이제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랑 또 십이 점 삼 인치 네, 센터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자리에 있고요. 그 밑으로 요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공조기 같은 경우도 네, 굉장히 깔끔하게 네, 자리에 있습니다. 게다가 공조장치 같은 경우는요, 약간 이 터치식으로 할 수 있게 만들어 놨네요. 근데, 어, 이 지문 굉장히 많이 묻는 이런 또 소재를 사용해서, 네, 어떤 부분인지는 어떤 또 네, 관리에 좀 약간 힘들 것 같은 느낌도 들긴 합니다. 네, 스티어링 휠은 쓰리 스포크 타입을 쓰고 있고요. 가운데 닛산 로고를 중심으로 네, 왼쪽과 오른쪽에 필요한 부분들을, 그, 그 기능 버튼들을 잘 모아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스티어링 휠 어떤 그런 림 두께는요, 약간 좀, 네, 얇은 편에 속해요. 뭐 이제 한 손으로 싹 잡기에 좋긴 한데 약간 두꺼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 네, 시동은 여기 네, 버튼식으로 할 수 있게 해놨고요. 제가 살짝 눌러보면은 음, 네, 이렇게 킥스의 어떤 그 웰컴 애니메이션 같은 것도 굉장히 예쁘게 잘 되어 있고요. 요즘 닛산 차들 약간 좀 그런 아, 디스플레이 어떤 구성이라든가 메뉴 같은 거 되게 좀 괜찮게 만든다는 또 설이 그 얘기가 있는데, 네, 일단은 일목요연하게 볼 수 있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음, 제가 한번 또 홈 화면에서 넘어가 보면은 네, 이렇게 좀 다양하게 좀 구매했습니다. 해놨네요. 네. 네, 디지털 클러스터 같은 경우도 이제 아마 이 가운데 쪽이 제가 약간 변경을 해보면, 네, 어, 굉장히 그래픽, 어, 인포메이션을 주는 요 창이 생각보다 굉장히 크네요. 네. 그래서 뭐 연비 정보라든가 뭐 차량 관련된 것들, 네, 이렇게 제가 넘겨보면, 네, 이 부분 굉장히, 네. 아, 또 이제 약간 또 그 속도나 이런 것들을 좀 보기 편한 위치로 변경시키는 이런 또 디자인도, 네, 갖추고 있습니다. 네, 기어레버 디자인은요, 한 손에 싹 들어옵니다. 네, 굉장히 잡고 있으면 기분 좋게 느낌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에스알 트림 같은 경우에 이렇게, 네, 스티치가, 네, 컬러가 이렇게 두 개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 가지고요, 좀 더 고급스럽고 스포티한 느낌 전달하고요. 네, 이 기어레버 부츠 역시 이렇게 약간 오렌지 컬러에 비슷한 이런 스티치를 마련해서, 네, 이런 것들은 이제 시트라든가 여러분들, 네, 대시보드 상단 이런 데도요, 네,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러다 보니까 뭔가 킥스가 약간 그 닛산의 아이코닉 같은 그런 모델을 지향하기 때문에, 네, 이런 부분들을, 네, 이런 것들을 통해서 개성을 살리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오디오는 지금 보스제 사용하고 있고요. 네, 스피커가 이쪽에 좀 특이하게 달려 있는 것 같아요. 네, 보이시죠, 여러분들? 네, 그리고 시트 디자인이라든가 형상 같은 것들은, 네, 그냥 무난한 편에 속합니다. 네, 일단 양쪽 끝에는 뭐 인조가죽 사용한 것 같고요. 요 등 받는 부분이랑 이제 허벅지 이런 부분들은 약간 미끄러지지 않는 소재를 사용한 것도, 네, 특징인 것 같네요. 페달 디자인 약간 좀 독특하네요. 네, 이렇게 브레이크랑 가속 페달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도어 트림 이쪽으로도요, 뭐 포켓 수납할 수 있는 이런 또 공간과 함께 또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 약간 매트한 느낌, 네, 가져가는 약간 거친 소재 사용해서, 어, 약간 고급스러우면서 스포티한 느낌을 좀 살려낸 것 같네요. 사실 닛산이나 이런 차들, 일본 차들 이런 부분들 많이 신경 안 쓰는 추세였는데 최근에 나온 모델 같은 경우에는, 네, 이런 부분들도 많이 신경 쓰는 것 같아요. 특이하게 이 디지털 클러스터 밑에 쪽으로도 이렇게, 네, 경고등을, 경고등이나 이런 것들을, 네, 또 인디케이터를 또 마련해 놨네요. 네. 네, 그리고 시동 버튼 뒤쪽으로 이렇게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있고요. 또 오토 홀드 버튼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그 오른쪽으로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데크를 마련해 놨습니다. 이렇게 스마트폰을 넣으면, 네, 충전 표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유에스비-C 타입 두 개 마련해 놨네요. 야, 근데 컵 홀더 깊이가 상당하네요. 이거는 뭐 텀블러도 넣고 일반 컵 홀더 넣고 이렇게 하시게 해놨는데, 네, 안쪽에 또 지지할 수 있는 거를 또 마련해 놔서, 네, 다양한 그 어떤 크기의 제품을 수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센터 armrest는 <laughs> 너무 작아요. 이건 무슨 뭐 미니 사이즈도 아니고. 근데 어우, 안에도 굉장히, 네, 좁네요. 네, 뭘 수납하기에는 충분해 보이진 않고요. 대신에 안쪽에 또 이렇게, 네, 시거잭을 마련해놔서 여러분들 이제 뭐 전기 갖다 쓰실 분들은, 네, 필요하게 쓸 수 있게 되어 있네요. 이제 뭐 전방 또 측면, 그리고 또 측면 밑에 쪽 이제 주차할 때 굉장히 편하겠죠. 그리고 이제 후방을 보여줘 쓰게 해놨는데, 확실히 그 이 열 탑승할 때요, 요 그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루프가 뒤쪽으로 쭉 뻗어나가다 보니까, 네, 머리 닿는 부분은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부드럽게 들어오고요. 이 열에 앉았을 때는, 네, 확실히 좀 이전 킥스 대비 차가 굉장히 커졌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전에 킥스 같은 경우에는 이거 이 열을 탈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좁은 느낌이었는데, 지금 신형 같은 경우에도 막 그렇게 여유 있게 넓은 느낌은 가져가지 않는데요. 그래도 이제 머리 위 공간이라든가, 네, 어떤 그 뭐 legroom 이런 부분들이 있어가지고는 확실히 개선된 부분이, 네, 눈길을 끄는 것 같습니다. 이 열 승객을 위한 어떤 그런 유에스비 C 타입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뭐 별도의 수납 공간 같은 거는 갖추고 있지 않네요. 그리고, 어, 이 열 센터 armrest에는 네, 역시 이렇게, 네, 컵 홀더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굉장히 왜 이렇게 작지? <laughs> 네, 뭐 기능상으로는 큰 불편은 없는 것 같아요. 네. 뒤에서 봤을 때 어떤 운전석의 어떤 느낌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네, 요즘 나오는 그런 닛산차, 네, 요즘 나오는 그런 새 모델과 같이, 네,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럼 트렁크 한번 이제 열어볼게요. 네. 트렁크 사이즈 같은 경우도 지금, 네, 약간 이 subcompact 크로스오버 그 세그먼트에서, 네, 약간 그렇게 뭐 부족한 느낌은 전달하지 않는 것 같고요. 이 안쪽으로도 이렇게 다양한 수납 공간을 갖추고 있는데, 야, 근데 좀 어떤 그런 뭐라 그럴까요? 뭐 이런 재질이나 어떤 마무리 같은 거, 네, 이런 것들이, 이것도 이제 보시면은 좀 약간 엉성해요, <laughs> 되게. 트렁크 안쪽에도 이렇게 좀 뭐 걸 수 있는 고리라든가 해놓긴 했는데, 아, 이런 부분들 굉장히 좀, 네, 네, 보시면 <laughs> 뭔가, 아, 이게 뭔가 이게 품질이나 마무리 같은 거는 확실히, 아, 요즘 일본차 옛날 같지 않은 것 같아요. 예. 또 넓은 수납 공간을 마련할 수 있는데, 이게 지금 굉장히 그 플랫하게는 안 넘어가네요. 네. 약간 차박하신 분들에겐 좀 약간 힘들 것 같고, 어쨌든 닛산이 야심차게 지금 또 시장을 공략하려는 이 신형 킥스는요, 사실 공개된 지는 조금 됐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판매에 들어가 있는데요. 어, powertrain은 이제 신형 이 점 영 사 기통, 네, 엔진에 이제 엑스트로닉이 조합돼서 백사십일 마력쯤 내고 있습니다.
어, 단일 powertrain으로 유지되는 게 좀 약간 아쉽기는 한데요. 대신 이제 닛산의 프로파일럿이라든가 뭐 다양한 에이다스 이런 부분들도 네, 충분히 갖추고 있다고 하니까 아마 어떤 그런 최신 안전 사양과 더불어 네, 운전을 좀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좋을 것 같고요. 사실 그 가격대가 지금 보이는 에스알 트림 같은 게 좀 올라가지만 기본 시작가 모델 같은 경우는 이만 천 불대에서 구매할 수 있으니까요. 어, 약간 이 급에서 나는 뭐 이전 킥스 타셨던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새로운 경쟁 모델을 이제 고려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더 커지고 약간 rugged한 디자인, 게다가 뭐 다양한 또 운전의 재미를 누릴 수 있는 이런 신형 킥스 한번 고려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MMK 기어 폴황이었고요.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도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안녕.